십팔 번입니다. 점 I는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에이비와 아이디가 평행하고 에이씨와 아이이가 평행하다고 할 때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라는 문제네요. 자, 먼저 각 B는요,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한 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걸 확인해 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각 아이디이, 여기는 동위각의 크기로 육십 도, 여기 크기도 육십 도이기 때문에 각 아이이디, 여기도 육십 도인 걸 파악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삼각형 에이디이의 기, 이 에이디이가 정삼각형인 걸 확인해 주실 수 있겠죠. 자, 얘는 내심이기 때문에요. 각을 지금 반틈으로 나눈 거죠. 따라서 아이비디 이만큼의 크기가 우리는 삼십 도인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평행하기 때문에요. 지금 보시면 억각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어떻습니까? 여기도 삼십 도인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인 게 됩니다. 따라서 비디의 길이와 아이디의, 아이디의 길이가 같은데 아이디는 디이의 길이까지 같기 때문에 일 번은 맞는 보기라고 파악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 비이의 길이와 그리고 에이아이의 길이가 같다고 합니다. 이것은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우선은 조금 넘겨놓고 삼 번 보기부터 보도록 할게요. 삼 번 보시면 각 에이비디, 각 A, 아이비디네요. 아이비디 요 각의 크기, 음, 이 각의 크기와 아이씨이, 아이씨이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합니다. 내각이기 때문에 전체 육십 도에서 반틈 나누어 준 것 같잖아요. 그럼 얘도 삼십 도, 얘도 삼십 도가 되기 때문에 같은 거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일 번에서 우리 각, 아, 삼각형 아이디이가 정삼각형인 거 판단했었고요. 그리고 삼각형 아이비디가 이등변 삼각형인 것도 파악했죠. 그래서 다 맞는 보기이기 때문에 이 번 틀렸다고 봐주시면 됩니다.